자, 거듭제곱의 성질에 대해서 하는데 얘는 A가 양수고 B도 양수고 MN이 정수일 때 하는 겁니다. 정수일 때. 지수법칙이랑 똑같아요. 지수법칙이랑 뭐 별다른 사항이 없는데 루트가 들어가는 것 뿐이야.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원래는 이거잖아. 원래는 A의 n분의 1이고 B의 n분의 1이고 이렇게 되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얘가 이거야 원래. 근데 이 아이는 밑이 다르고 지수가 같잖아. 그러면 밑을 곱하겠지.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니? 이해 안 가나? 이해 안 가는 친구를 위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 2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5제곱은 뭐라 그랬어? 밑이 동일할 땐 지수끼리 더하기 한다 그랬지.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뭐 3, 40이라고 한 거 봐봐. 3 곱하기 5, 3, 5, 15로 하자. 요거의 세제곱이요. 그럼 얘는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이잖아. 봐, 밑 아래 지수 같지? 여기서 이렇게 간 역할을 한 거지. 이게 지금 이렇게 간 거야. 이렇게 이해 가지? 이렇게. 그럼 이 아이는 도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라고 한 거니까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가 같을 때는 얘네들끼리 그냥 곱해도 상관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나누기도 마찬가지야. 나누기도 한꺼번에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얘기야. 곱하기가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나누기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지? 갖다 올려주면 묶어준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 아이는 얘도 원래는 a의 n분의 1에다가 여기에 m제곱 돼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얘는 a의 얘네끼리 곱하기 하는 거니까 n분의 m이잖아, 그지? 이렇게 되고 얘도 분모로 들어가면 a의 n분의 m이잖아. 똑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 바깥에 있는 m제곱은 이 안으로 넣어도 무방합니다. 너나 빼나 똑같습니다. 계산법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요 안에서 보면은 m의 루트의 a의 n분의 1이잖아. 이렇게. 그런데 이 아이는 a의 요게 어디로 간다 그랬어? 지수의 분모로 간다 그랬지? M, n분의 1입니다 라고 하는 거니까 얘를 다시 원래대로 만들면 이렇게 될 거다. 그러니까 얘네끼리 곱해도 됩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이게 지금 얘네끼리 곱해도 됩니다. 곱하기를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공식이야, 공식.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하는 공식. 지수법칙이랑 똑같은 원리야. 외우는 거야 여기도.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딱 닥치자마자 이렇게 하면 돼. 소인수분해를 먼저 해. 729를 소인수분해 먼저 합니다. 326, 342, 339, 37에 21, 38에 24, 3, 1은 3, 326, 37에 21, 39, 27, 3, 3은 9. 자, 그럼 얘가 뭐냐면 여기 원래 2가 생략된 거지, 그지? 소인수분해 끝났지. 2가 생략됐으니까 얘네들이 곱해도 되니까 6제곱 루트 729는 3에 하나, 둘, 셋, 넷, 다 6개 6제곱이지. 그럼 6에 6이니까 3의 6분의 6승이니까 1이지. 그래서 3, 2, 5 이렇게 풀어진다는 얘기야. 어떻게 했는지 알겠지? 이건 연습시키는 거야, 여러분들. 자, 그 밑에도 뭐 별반 큰 건 없어요. 일단 나오는 거는 다 하세요. 다 하세요. 요거 이렇게 돼 있지. 얘도 4제곱, 얘도 4제곱이니까 하나로 묶을 수 있겠지. 4제곱근 루트 이렇게 25분의 402호라고 묶어지지, 그지? 그럼 5로 약분 되겠다. 5, 25, 5, 8에 40 이렇게. 그럼 또 되나? 5, 25, 8에 40 되고 5, 1은 5, 5, 6에 30 됐다. 이렇게. 그러니까 4제곱근 루트 16인데 루트 16은 2의 4제곱이잖아. 그러니까 4제곱근 2의 4제곱이니까 4제곱 4제곱 똑같으니까 얘는 2라고 나오네. 앞에 건 2야. 얘는 2가 나온 거고 얘는 제곱이 생략된 건데 곱하기잖아. 그래서 6제곱근의 루트 64 이렇게 돼. 근데 64를 소인수 분해하면 2, 3은 6, 2, 3, 2, 1은 2, 6, 12, 2, 8에 16, 2, 4, 2, 4. 하나, 둘, 셋, 넷, 다 6개. 그러니까 6제곱근 루트 2의 6제곱. 그러니까 없어지지? 2지. 그래서 결론은 2 곱하기 2니까 답은 4요. 답에다 목숨 걸지 마세요. 지금 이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예제 문제 또 계속합니다. 자, 다음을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해서 1, 가, 나, 다 이렇게 있지. 이게 누가 옳은지 틀린지 그거 찾으란 얘기야. 얘는 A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란 얘기지. 자, 이 부분 보면은 앞에서 했던 과정인데 한 번 더 배우재. A의 루트 A의 A의 2, 2, 2니까 2분의 1승. 그러면 루트의 A의 얘네들끼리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기. 그러면 2분의 세제곱. 그러면 루트 A의 얘가 2니까 곱해주면 A의 4분의 3. 이해가지? 또 A의 얘는 또 밑이 같으니까 더하기 4분의 7. 여기 제곱이 들어가는 거니까 A의 8분의 7 이렇게 됐다. 됐니? 여기까지? 그럼 얘는 4제곱근이지, 그지? 그럼 여기가 제곱이니까 둘이 곱할 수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8 루트 AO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면 A의 8분의 1제곱이 이거지, 그지? 둘이 곱하래. 그러면 A의 8분의 7 곱하기 A의 8분의 1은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기 돼서 A의 8분의 8이니까 1제곱이니까 AO라고 쓰는 게 맞는 거지. 그래서 가는 맞네. 되죠? 어떻게 했는지. 잘 이해가 안 가면 돌려보기 하세요. 멈춰서 돌려보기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공부는. 자, 얘도 맞는지 봅시다. 얘는 제일 먼저 A의 3분의 1승이고 얘는 a의 4분의 3제곱이고 얘는 a 곱하기 a의 2분의 1이지. 요거. 그러면 얘는 a의 둘이 더하기 하면은 12분의 4, 9, 13 이렇게 된다. 4, 1은 4, 3, 3은 9, 13 맞지? 얘는 a의 1이니까 2분의 3 됐지? 그러면 이거 뭐야? 나누기는 빼기 하라고 했잖아. 12분의 13 빼기 2분의 3. 그러면 얘는 12분의 13 빼기 12분의 6 곱했지. 2, 6, 12, 3, 6, 18 이렇게. 그러면 a의 마이너스 12분의 15 이렇게 되겠다. 됐니? 그럼 마이너스 승 나온 거 보이지? 마이너스 승은 뭐라 그랬어? 분수라 그랬지? 그러면 12제곱근 루트 a의 15분의 1이 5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야 돼. 이거 틀렸지 이거. 분수가 나와야 되는데 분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틀린 거지, 그지? 그리고 또 왜 5야? 뭐 내가 뭐 틀렸나? 어쨌든 틀렸어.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세제곱근 있네. 그럼 세제곱근 루트 3의 제곱이고 곱하기 4제곱근 루트 81은 3의 4제곱이야. 그럼 4분의 4니까 얘는 3이만 남어. 그러면 4제곱근 루트 3의 제곱 곱하기 3만 남고, 그러면 세제곱근 루트 3의 세제곱이지. 그럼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3만 남지. 이거 맞았다. 딱 나오잖아. 그지? 됐지? 어떻게 했는지. 자, 계속 연습하는 거야. 지수법칙 연습하는 거야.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얘도 마찬가지야. 나누기 뒤에 있는 애는 얘는 분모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먼저 분모에다 쓸게. 그러면 얘는 a의 뭐야, 이게 기어 들어가는 거니까 3분의 4 곱하기 b의 3분의 2고 얘는 분자 a의 2분의 3 곱하기 b의 2분의 1 곱하기 a의 6분의 5 곱하기 b의 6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니네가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내가 하는 것처럼. 그럼 얘는 a의 3분의 4 곱하기 b의 3분의 2가 되고 요거는 a의 뭐야 3분의 2랑 6분의 5랑 더하기 하는 거잖아. 3분의 2분의 3 더하기 6분의 5지. 그러면 6분의 몇이니? 얘 6이 3, 3, 9, 9 더하기 5네. 그러면 9 더하기 5 그러니까 14. 6분의 14 이렇게 되겠다. 곱하기 b는 얘랑 얘랑 하는 거지. 얘랑 얘랑 밑이 같으니까 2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이지. 그러면 6분의 3 더하기 1, 4. 6분의 4 이렇게 되겠다. 됐지? 그럼 이제 밑이 같은 애들은 얘니까 a에 얘네들끼리 빼겠지. 6분의 14 빼기 3분의 4가 되고 b 얘네들끼리니까 6분의 4 빼기 3분의 2가 된다. 이거 3분의 2 아니야? 얘도 3분의 2지. 3분의 6분의 4가 3분의 2잖아. 그럼 얘 0제곱이네. 그럼 b의 0제곱이니까 얘는 1이지. 1. 얘는 1, 1. 그 다음에 얘는 이 6분의 14 빼기 3분의 4니까 약분하면 2, 3은 6, 2, 7에 14 이렇게 되니까 A의 3분의 3이네. 1이네 1. 지수가 1이지. 얘는 이 자체가 B의 0제곱이고 얘는 A의 1제곱이니까 얘는 1이 된 거고 얘는 A가 된 거고, 그래서 결론은 A가 답이겠다. 이해 가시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이해가 안 되면 계속 돌려보기 하세요. 계속 돌려보기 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야? 또 까만 거 나왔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연습하라고 이렇게 넣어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풀고 그런 다음에 이해 안 가는 거는 코칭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요. 여기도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이네. 단순 연산 위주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까지.